예, 할렐루야. 새해가 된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새해를 저 가슴 벅찬 구호와 함께 시작한 지 그때 그 마음 그대로 가지고 계신가요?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항상 결심을 몇 가지 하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 내가 어떤 뭐 봉사를 하겠다, 새벽 예배를 좀 더 나오겠다, 아니면 성경 일독을 하겠다. 저도 매 해마다 그 새해 초반에 결심하는 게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올해도 꼭 해야겠다 하는 마음을 먹은 거죠. 그래서 올해도 운동기구를 하나 샀습니다. 매해 하나 사는 것 같은데 광고를 보면 이 운동기구는 좀 다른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들어서 하나 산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항상 뭔가 우리가 결심을 하고 뭔가 새로 시작을 하면 그 앞을 가로막는 것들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새해를 시작하며 운동기구를 샀는데 독감에 걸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한 번도 하지 않은 것이죠. 저녁을 이제 먹지 않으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저녁 약속만 계속 생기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미루고 미루고 또 다짐한 것들을 못 지키게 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이것들을 잘 극복해야 우리가 목표한 바를 이룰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런 장애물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떤 신앙적인 결단을 할 때, 우리가 은혜 받았을 때, 우리가 한 발자국 더 앞으로 나아가려고 할 때 꼭 우리 앞에 장애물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그런 장애물을 경험할 때 어떻게 그 장애물을 처리했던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 장애물 앞에서 무너지신 적이 있으신지요? 아니면 잘 넘어갔던 경험이 더 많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앞에 우리의 신앙이 진보해야 되는데 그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펼쳐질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우리가 함께 은혜 받고 또 도전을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무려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출애굽의 모든 순간들이 황홀한 순간들이었죠. 열 가지 재앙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앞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는 이 재앙이 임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곳은 안전합니다. 이제 이들이 이 땅을 벗어나 눈앞에 펼쳐진 홍해 바다가 있는데 이 넓은 홍해 바다가 갈라져서 마른 땅을 밟고 이 바다를 건너는 경험을 합니다. 시내 광야에 갔습니다. 이 광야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이 광야에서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는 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하늘 양식을 내려주십니다. 난생 처음 보는 음식이라서 모두가 이게 뭐냐라는 뜻의 만나라고 부르면서 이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만나만 먹으면 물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고기도 먹게 하셨고, 또 마실 물이 없는 이 사막 한가운데서 이들은 바위에서 나오는 물을 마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나서 매일마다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기적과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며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살아가는 것입니다. 때론 불평도 하고 때론 그 마음에 원망도 생기지만 여전히 좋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너무 좋은 것입니다. 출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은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했던 우리들의 첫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처음 하나님을 깊이 만나셨을 때 그때가 기억이 나십니까? 처음 교회 생활의 재미를 들으셨을 때 그때 기억이 나십니까? 얼마 전에 하나님 품에 안긴 고 김수미라는 배우가 계신데 이분께서 인생의 말년에 교회를 다니시게 된 거죠. 그리고 간증하는 걸 들은 적이 있는데 참 감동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내가 왜 이렇게 나이가 많아서야 이 복음을 알게 되었나? 내가 젊었을 때부터 교회 다녔으면 좋을 텐데 너무 좋다는 겁니다. 이 자기에게 찾아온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은혜롭고 신비하고 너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젊을 때부터 이 교회를 다니지 못한 게 후회가 될 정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처음 하나님 만났을 때 우리의 모든 존재를 덮어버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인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이 너무 즐겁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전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신묘막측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것이죠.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경험하는 겁니다. 황홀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이 절 보시면 모세가 이렇게 말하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에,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이 홍해를 건넌 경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세례를 받은 겁니다. 바다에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세례를 받고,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 장 삼 절에 신령한 음식을 먹고 사 절에 신령한 음료를 마시면서 죄된 애굽의 삶을 다 종식하고 홍해에서 세례받고 성찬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죠. 여기까지 여러분 너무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까? 이제 행복하게 하나님 백성답게 잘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봐도 가장 좋을 때 위기가 찾아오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결심을 할 때, 우리가 큰 은혜를 받았을 때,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수련회에서 큰 은혜를 받고 도전을 가지고 돌아왔을 때 꼭 위기가 찾아옵니다. 무언가 우리 앞을 가로막는 것이죠. 우리가 읽은 말씀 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그때에 내가 한 발자국 더 나아가려 할 때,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여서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 하는 그때에 아말렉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은 이 장면을 이렇게 회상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방심하고 있을 때 가장 연약한 뒤에서부터 공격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보려고 하는데 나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공격하는 아말렉이 등장했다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가슴 뛰는 저 구호를 가지고 우리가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마음을 먹었는데 나의 연약한 부분부터 공격하는 아말렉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진 않았습니까? 내 앞을 가로막는 아말렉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로막은 이 아말렉이 우리의 신앙 여정 동안 한 번만 나타난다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읽은 말씀 십육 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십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라는 겁니다. 아말렉과 언제까지 싸울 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대대로 계속 싸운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아말렉이 계속 나타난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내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우리가 하나님을 좀 더 닮아가려고 하면 그때 또 나타나서 내 앞을 가로막고, 내가 좀 더 이전에 하지 않았던 헌신을 하나님 앞에 하려 나아가면 그 헌신의 자리 앞에 나타나는 아말렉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되어 나아가면 우리의 삶에 좋은 일만 가득해야 되는 게 아닌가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모든 죄가 씻음 받았으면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여전히 내 안에 싸워야 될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나인데 구원받은 이후의 삶이 더 치열하게 싸워야 되는 싸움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아말렉입니다. 이 아말렉은 하나님 백성된 나에게 여전히 영향을 미칩니다. 게다가 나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내가 무너졌던 그곳을 집중 공략하는 것이 아말렉입니다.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아말렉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한 발자국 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지 못하고 계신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아말렉 때문에 나아가지 못하는 걸 원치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아말렉에 휘둘리는 걸 결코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앞에 나타난 아말렉을 진멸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첫 번째 왕 사울이 아말렉과 전쟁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말렉이 이스라엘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해라. 완전히 진멸해버려라. 네 눈앞에 있는 아말렉을 그냥 두지 말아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을 따라 사는 걸 방해하는 아말렉을 그냥 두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알다시피 사울은 어떤 선택을 합니까? 하나님의 진멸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 멋대로 좋은 것을 놔둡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울왕은 하나님께 버림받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아말렉을 멸하라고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 왜 아말렉과 적당히 전쟁 치르고 적당히 넘어가라고 하지 않으시고 눈앞에 있는 아말렉을 진멸해라, 완전히 없애버려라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요? 어떤 유명한 구약학자가 아말렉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면, 세상에 영원히 존재하는 악의 상징이자 하나님 백성이 가는 곳마다 만나게 되는 원수를 상징하는 것. 악의 상징이자 하나님 백성이 가는 곳마다 만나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아말렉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그 초반에 그들의 앞을 가로막았던 아말렉, 이스라엘 백성이 왕정국가가 돼서 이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잘 이뤄 나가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 방해거리가 되는 아말렉, 그리고 나중에 구약 성경의 맨 끝에서, 구약 역사의 맨 끝에서도 페르시아에 남겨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려고 했던 에스더에 등장하는 하만도 아말렉의 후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아말렉이 우리를 방해하게 놔두지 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의 아말렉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면서 가슴 뛰는 그 구호를 가슴에 안고 하나님 백성답게 더 살아가기 위하여 결심하고 헌신을 다짐하는데 우리 앞을 가로막는 우리의 환경의 아말렉, 우리의 상황의 아말렉은 무엇입니까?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야기가 어떻게 끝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저히 아말렉을 이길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오합지졸이고 아말렉은 사막에 특화된 민족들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누가 이깁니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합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이들을 승리하게 하시는 것이죠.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이 피곤해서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모세의 팔을 붙잡고 하나님께 끝까지 기도했을 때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이 승리는 모세가 잘나서 이스라엘이 싸움을 잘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주신 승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여호와니시, 하나님이 우리의 승리의 깃발이다라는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앞을 가로막는 아말렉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아말렉을 피해갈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 큰 아말렉이 우리의 삶에 나타날 것입니다. 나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향해 집요하게 물고 넘어질 겁니다. 내가 넘어진 그 자리에 또 나타날 겁니다. 언제까지요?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우리의 생애 내내 아말렉과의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잘 읽으십시오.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누가 싸우십니까? 여호와께서 아말렉과 더불어 싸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싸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 아말렉을 육신의 생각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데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말씀, 우리가 이렇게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아말렉의 육신의 생각에, 우리의 육신의 정욕에 그대로 끌려다니면 하나님의 백성다운 풍성한 삶을 결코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죽이면 살리니. 우리 안에 있는 아말렉을 죽이면 산다는 것입니다. 아말렉과 싸우라는 겁니다. 그냥 두지 말라는 겁니다. 넘어진 그 자리에 그냥 넘어져 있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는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안에 어떤 아말렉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힘입어 우리가 나아갈 때에 우리가 아말렉을 넘어서 우리 앞을 가로막는 그것을 넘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아가라고 하는 그곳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